국가대표 출전합니다.
와, 거품이 쫙 빠지니까 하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완전. 니들이 연륜을 알아?
언니들.
너 뭐라 했냐?
나이가 깡패다.
너 뭐라 했냐?
별거 아니구만 이번에.
가위가위보. 이게 언니들의 힘이다, 얘들아.
괜찮아, 우리 어리니까. 곡식. 곡식.
아. 우리 나이만큼만 하자.
우리 팀 망한 것 같아.
2, 3, 4.
4, 12, 13, 14, 15, 16, 17,
규리! 규리!
27, 28, 29, 30.
와. 여기 부정선 주시죠?
47.
그만해.
네,
그만하고 나머지. 언니 이거 개인기로 살리는 거 어때?
탁구의 규칙은 알겠지?
와, 어떡해.
자, 가자.
아, 너무 재밌다.
결승.
시작. 갈게요. 지연이 이마.
쳐, 쳐.
오! 오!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지연아.
지연이 써보면 너 봐라.
아.
4대4.
불보린.
아, 저게 아니야.
이게 뭐?
어, 좋아, 좋아. 아이고.
아, 오케이. 아니,
이모 같아, 이모. 자꾸 배. 아, 왜 이렇게 진심이냐고.
네.
후드려 패는데?
아니야. 장유유서 에멘.
Let's go.
그냥
이렇게 던져줘. 위로.
어!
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
이야, 되게 숨죽이게 돼.
어? 어?
다시 해야 돼요?
일단. 아니야.
어? 에? 1분 17초?
뭐야, 너무 빨리 했어.
망띵이. 백지헌.
오! 휴지 너덜너덜해지고 있어. 쇠공 있나요?
이거 거의 그때 우리 그 게임 있잖아. 살짝 봐. 너의 오른쪽에서.
나코야 그래도 포기 안 한 게 진짜 어디.
언니가 되게 서연이처럼 굴러가.
아니 여기 코치님들이 괜찮네요.
코치님들이 아우 멋있네.
코치님들 아주 아주
빨리 했네.
이야.
역시 언니 안
걷어요?
양손
우리 순서 어떻게 할까?
동생 때부터 해야지.
왼손잡이로.
파이팅!
예쁘다.
그냥 일자로 꽂아봐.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 남은 가운데.
와, 긴장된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했던 대로만 해.
그러니까 규리 언니 오늘 약간 약간 다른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규리
선수 다시 집중해줘야죠.
자, 마지막 발이죠?
네, 아 시끄러워.
팔에 마음을 담아서.
아, 아쉽네요.
아쉽.
하영이 지금 눈에서 불 나온다.
조금 밀어. 지선이는 조금
떨려가지고 잡았는데 미끄러운. 7점 이상 쏘면
상당히 시작했다.
이거
촬영 다 끝나.
힘을 내세요.
다 해봐서 좋아. 맞아.
우리 경나지.
먹어봐라 이제.
저희 규리요. 와, 규리야 축하해. 규리.
정말요?
아,
저거 목까지 들어갈 것 같아.
아, 저 왕관 탐난다.
됐다, 휴지.
부럽다.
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